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원더독스 시즌 투 확정 분위기와 함께 실제로 내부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 팔 구단 창단 가능성을 가장 깊게 짚어보겠습니다. 김연경이 마지막 회 방송 직후 대한민국 여자 배구판 전체를 뒤흔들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이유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김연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과 영향력은 이미 배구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원더독스는 처음에는 예능의 틀로 움직였지만 후반부에 들어서며 단순한 예능이 아닌 리얼 스포츠 서사로 완전히 변모했습니다. 마지막 회에서 흥국생명과 맞붙은 경기력 자체가 시즌 전체의 정점을 찍었고 이 장면들이 만들어낸 여론의 힘이 지금 새로운 국면을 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방영된 이십삼 일 최종회는 시청률 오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 수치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방송이 잘 됐다는 정도가 아니라 기존 예능 시청층뿐 아니라 배구 컨텐츠에 관심이 없던 신규 시청자들까지 대규모로 유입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흐름은 시즌 원의 성공 여부를 넘어 시즌 투가 왜 필요해졌는지를 설명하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팬들은 이미 말합니다. 이건 시즌 투 기획이 아니라 사실상 선언에 가깝다고 말이죠. 그만큼 시장 자체가 반응하고 있고 업계도 이미 눈치를 챘습니다. 이 가운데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회 엔딩에서 등장한 핵심 장면은 피디가 김연경에게 조심스럽게 꺼낸 단 한마디였습니다. 바로 팔 구단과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이 대사는 그대로 방송에서 삐처리 되었고 이 연출은 수많은 해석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제작진이 굳이 이 장면을 남긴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농담이나 장치가 아니라 실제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신호인지 따져보기 시작했습니다. 김연경이 놀란 표정을 짓는 장면 하나로 팬덤은 물론 업계까지 술렁였고, 이는 원더독스 시즌 투와 팔 구단 창단 논의가 무관하지 않다는 가능성을 키웠습니다. 특히 이번 논란의 핵심은 이 장면이 모든 흐름의 분기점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프로그램 후반으로 갈수록 선수들의 성장 서사가 뚜렷해졌고 김연경의 지도력 역시 설득력을 얻었습니다. 예능의 외형을 갖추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프로 경기급 경기력과 전략이 담겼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단순 재미를 넘어 배구 시장의 변화를 요구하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원더독스 시즌 원의 마지막 장면은 해프닝이 아니라 새로운 국면의 시작이라는 해석이 우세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시즌 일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순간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흐름을 가장 명확하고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원더독스 최종회에서 가장 큰 파장을 만든 것은 단연 삐처리된 한 문장이었습니다. 피디가 김연경에게 조심스러운 톤으로 팔 구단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바로 삐처리된 그 순간 시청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예능이라면 굳이 숨길 이유가 없지만 제작진이 이 장면을 남긴 의도 자체가 매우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실제로 논의가 오갔다는 사실을 은근하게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만약 논의가 없다면 이런 장치는 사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마자 배구 팬 커뮤니티는 즉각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말했습니다. 이건 거의 확정 아니냐. 예능 프로그램에서 갑자기 팔 구단이라는 민감한 단어가 등장한 이상 이는 내부에서 어느 정도 테이블에 올라온 사안이라는 의미다. 제작진과 김연경 사이에 실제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판단은 시청자에게 맡긴 채 흔적만 남긴 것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특히 김연경의 표정은 단순 놀람을 넘어 복잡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익숙한 농담이나 리액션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화제를 들었을 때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이 장면을 예능적 과장이 아니라 실제 분위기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김연경이 감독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본격적으로 언급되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시점입니다. 이 장면을 계기로 기존에 정체되어 있던 팔 구단 논의가 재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 배구는 수년째 팀 확장 필요성이 반복적으로 제기되었지만 여건 부족을 이유로 본격적인 논의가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원더독스가 흥행하며 인프라 부족 문제, 백업 선수 활용 문제, 리그 경쟁력 약화 문제 등 그동안 묻혀있던 구조적 문제들이 대중 앞에 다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조심스럽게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원더독스가 보여준 인간적인 성장 서사와 실전 수준 경기력은 단순 예능을 넘어 여성 배구 시장 확대의 필요성을 적극적으로 드러낸 계기였습니다. 기업들의 스폰서십 관심 역시 실제로 늘어난 상황이었고 이는 팔 구단 창단 논의의 명분을 강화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리그가 일곱 개 구단으로 유지되는 현 구조는 오랫동안 비효율로 지적되어 왔으며 팀 확장은 선수층 확대와 리그 경쟁력 제고라는 두 가지 목표를 위해 필수로 논의해야 할 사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회에서 삐처리된 단 한 장면은 단순한 엔딩이 아니라 시즌 전체의 흐름을 뒤집어 놓은 결정적인 변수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을 통해 시즌투 가능성을 넘어서 한국 여자 배구가 구조적으로 변화할 수도 있다는 기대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대는 단순한 팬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실제 시장에 만들어낸 파급력에서 비롯된 현실적인 전망이었습니다.
이처럼 삐처리된 그 한 문장이 한국 여자 배구 생태계 전체를 흔든 이유는 지금까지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공통으로 느껴온 문제를 정확하게 겨냥했기 때문입니다. 리그 확장은 필요하지만 실행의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에서 원더독스는 전례 없는 영향을 만들어냈고, 그 한 장면은 곧 시즌이와 팔 구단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을 연결하는 상징적인 신호로 해석되었습니다. 최종회 방영 직후 가장 먼저 폭발한 것은 팬덤의 반응이었습니다. 단순히 프로그램이 끝났다는 수준이 아니라 하루 종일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가 원더독스 이야기로 뒤덮일 만큼 반응이 비정상적으로 컸습니다. 특히 시즌이와 팔 구단 창단을 동시에 언급하는 글들이 급증하며 여론은 이미 결론에 도달한 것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시즌이는 이미 기정사실이고 지금은 발표 시점만 남았다는 것이다. 또한 팔 구단이 논의 단계에 올라간 것 같다며 이번 프로그램이 단순 예능이 아니라 리그 구조에 실질적 변화를 일으킨 첫 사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졌습니다. 팬들의 반응이 빠르게 확산된 이유에는 분명한 배경이 존재했습니다. 원더독스가 방송되기 전까지만 해도 여자 배구는 고정 팬층 중심으로 움직이는 시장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이 중반을 넘어서며 완전히 새로운 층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배구 팬뿐 아니라 젊은 여성 시청자들, 예능 소비층까지 합류하며 배구 콘텐츠 시장이 단숨에 확장된 것입니다. 시청률 상승과 굿즈 판매 증가, 에스엔에스 클립의 화제성 확대는 이 변화를 분명한 수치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시즌 후반부에 이르러 선수들의 성장 서사가 명확해지자 팬들의 감정적 몰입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출연자 개인에게 쏠린 관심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 전체에 대한 호감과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예능이라 가볍게 봤지만 프로그램을 볼수록 팀의 진짜 경기력과 캐릭터에 빠져들었다고 말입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영상을 되새기고 분석하며 팀을 다시 보고 싶다는 의견이 쇄도했습니다. 업계에서도 이러한 흐름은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평가되었습니다. 예능형 배구 콘텐츠가 단순 홍보 효과를 넘어 실제 시장을 키운 경우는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시점에서 기업들의 배구 관련 마케팅 문의가 늘어난 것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흐름은 배구 시장을 단순 소비 영역에서 투자 가능성이 있는 산업으로 바라보게 만들었고, 이는 곧 리그 확장 논의로 연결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재조명된 선수들도 많았습니다. 이하연의 복귀 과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인쿠시의 성장, 표승주의 재발견, 문명화와 이진의 활약은 시즌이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스토리와 발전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즌이 제작 요구가 커졌습니다. 팬들이 시즌이를 기다리는 이유는 단순히 프로그램이 재밌어서가 아니라 선수들의 다음 단계를 보고 싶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은 여론뿐 아니라 업계 전반에 실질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방송이 끝났다는 사실이 오히려 새로운 출발의 신호로 받아들여졌고 원더독스가 만들어낸 이 엄청난 파급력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즌이와 팔 구단 창단 논의는 별개의 흐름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현실적인 흐름이 되어갔습니다. 팬들은 이미 확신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변화는 이제 막 시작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시즌이가 거의 확정 단계라고 평가되는 이유는 단순히 팬덤의 기대감 때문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시장적 성과와 구조적 변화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요소는 콘텐츠 소비층의 폭발적 확장입니다.
기존 여자 배구 팬층에 더해 신규 여성
시청자, 예능 중심 시청층까지 결합하며 시청자 기반이 세대 단위로 넓어졌습니다. 이는 방송계에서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특정 장르의 콘텐츠가 전혀 다른 시청층을 끌어들이며 시장 자체를 키운 대표적 성공 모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장이 커지면 자연스럽게 시즌이 제작은 필연적인 결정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시즌일에 등장한 선수들의 서사가 완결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제 시작이라는 점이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하연의 복귀는 단순한 스토리가 아니라 앞으로의 재도약 여부가 남아있는 미완의 이야기였습니다. 인쿠시의 성장도 시즌 후반부에 급격히 가속도가 붙었기 때문에 시즌이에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가 팬들의 가장 큰 관심 중 하나입니다. 표승주의 재발견 역시 단순 재조명에 그치지 않고 실제 경기력 향상이라는 결과를 낳았기 때문에 스토리의 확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들의 이야기 구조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시즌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 김연경의 존재 자체가 시즌이를 정당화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시즌일은 실패할지 성공할지도 모르는 실험적 단계였지만 시즌이는 이미 검증된 성공 공식을 기반으로 기획할 수 있습니다. 김연경의 지도력, 캐릭터, 브랜드 파워는 시즌이에서 훨씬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실제로 방송 후 업계 관계자들은 김연경을 중심으로 한 콘텐츠 구조가 이미 완성 단계에 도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곧 제작진이 시즌이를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로 원더독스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팔 구단 논의를 촉진했습니다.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여자 배구리그의 구조적 문제를 대중에게 드러낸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팀수 부족, 백업 자원 활용 문제, 유망주 성장 공간의 한계 같은 이슈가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났고, 이는 업계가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문제들을 다시 테이블 위로 올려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기업들이 실제로 배구 시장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새로운 팀을 창단하기 위해서는 시장성과 브랜드 가능성이 충분히 확보되어야 하는데 원더독스는 그 조건을 충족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이유는 시즌투와 팔 구단 논의가 서로 별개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인 구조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즌투가 만들어내는 파급력은 자연스럽게 리그 확장의 명분이 되고 팔 구단 창단 논의는 다시 시즌투의 서사적 완성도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결국 현재 형성된 분위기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구조적 흐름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제작진과 업계가 공감대를 형성했을 때 시즌투 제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시즌투 필요성이 명확해진 상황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성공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 시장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원더독스는 단순 프로그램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 성공의 연장선상에서 시즌투가 논의되는 흐름은 매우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팔 구단 창단 논의가 현실성을 갖기 시작한 이유는 여자 배구 리그가 오랫동안 안고 있던 구조적 문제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명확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팀 수 부족은 수년간 반복된 문제였습니다. 리그가 일곱 개 구단으로 유지되면서 일정 구성과 경쟁 구도에서 다양한 제약이 존재했고 이는 시장 확장의 한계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선수층이 넓지 않은 상황에서 백업 자원 활용이 어렵다는 지적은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나 원더독스가 보여준 새로운 얼굴들의 잠재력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성장한 선수들의 모습은 리그의 새로운 수요층을 확인시켰고 이는 팀 확장 논의의 당위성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두 번째로 유망주들의 성장 공간 부족은 오랫동안 지적된 문제였습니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 기회를 받지 못하거나 출전 기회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는 구조는 장기적으로 리그 경쟁력을 저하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원더독스는 이러한 문제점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면서 동시에 해결 가능성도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실제 경기력과 실전 경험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의 구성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어떤 방식으로 발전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증명했고, 이는 팔 구단 창단의 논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원더독스 성공 이후 기업들의 배구시장 참여 의지가 높아졌다는 점은 매우 중요한 변화입니다. 스폰서십뿐 아니라 콘텐츠와 마케팅 측면에서도 배구를 활용하려는 관심이 커졌고, 이는 팀 창단 논의를 현실적 단계로 이끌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새로운 구단을 창단하려면 안정적인 재정과 브랜드 확장이 가능한 환경이 필요한데, 원더독스는 이러한 조건에 긍정적인 신호를 여러 차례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과거와 달리 팔 구단 창단이 단지 이상적인 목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검토 가능한 계획이라는 판단을 만들게 했습니다. 네 번째로, 김연경이라는 존재가 팔 구단 창단 논의에서 핵심적인 축을 담당할 수 있다는 점은 업계에서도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원더독스를 통해 지도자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한 김연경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프로젝트의 얼굴이자 추진력을 가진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감독으로 움직일 경우 팔 구단은 단숨에 주목도를 확보하게 되고 이는 구단 창단의 흥행성과 브랜드 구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최종회에서 보여준 김연경의 지도력과 팀 운영 방식은 많은 팬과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론적으로 시즌일의 성공은 단순한 프로그램의 흥행을 넘어 한국 여자 배구의 구조적 변화를 촉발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시즌이가 시간 문제로 여겨지는 만큼 팔 구단 창단 논의 역시 멈춰있는 사안이 아니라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원더독스는 예능을 넘어 스포츠 생태계 전체에 영향을 준 첫 사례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으며 시즌일의 엔딩은 곧 새로운 시작을 예고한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지금 팬들이 느끼는 기대감은 단순 감정이 아니라 충분한 근거를 가진 전망입니다. 원더독스 시즌이와 팔 구단 창단 논의는 이미 흐름이 만들어졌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현실화될지 지켜볼 시점입니다.